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사를 하거나 아니면 직장을 옮기거나 아니면 교회를 옮길 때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걸까라는 것을 우리가 또 의문을 갖고 성경 속에서 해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사하는 것, 뭐 직장 옮기는 것, 그냥 우연적으로 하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고 그 속에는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성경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자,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들었다라는 것은 아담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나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 땅에 퍼져서 하나님께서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사람들은 옛날 과거에 태어날 수밖에 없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천 년도 지금에 태어날 수밖에 없도록 연대를 하나님이 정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 연대만 정하신 것이 아니라 거주의 경계도 한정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사람이 살고 있는 그 지역도 하나님께서 한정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을 한정하셨다라는 단어를 보니까요, 프로타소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우리가 문법을 알 수 있는데요, 완료 수동태를 쓰고 있습니다. 자, 완료 수동태를 썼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완료, 끝났다라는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살 수 있는 거주의 한계를 정하셨다라는 의미고요. 수동태니까 내가 그곳에 살고 싶다고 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곳으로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아, 내가 가려고 한 것이 아닌데 이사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또 직장을 옮겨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게 바로 수동태죠. 나는 가지 않으려고 했는데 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졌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만들어졌을까라는 겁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의도와 뜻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것은 하나하나 자기가 뭐 내가 살고 싶다고 해서 살아가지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민수기 삼십삼 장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옮겨 다녔던 진들이 있습니다. 그 진들이 이름 하나하나 가운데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이사를 다니거나 직장을 옮기거나 아니면 학교를 옮기거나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의도와 뜻이 있다라는 것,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옮겨주실까요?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도라는 겁니다. 내가 옮겨서 신앙이 약했는데 내가 이사를 함으로 직장을 옮김으로 믿음에 있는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을 만난다거나 아니면 내가 사업장을 옮겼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을 더 깨닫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는 그런 신앙이 좋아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직장을 옮기신다라는 건 그곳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와 뜻이 있는 것이고, 또 이사를 한다라는 것도 그곳에서 옮기는 장소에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사를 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더 만나시고 또 그리스도를 더 만나시고 찾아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더듬어 알라라고 했습니다. 푸셀라파오라고 하는 헬라어를 쓰고 있는데요. 여기 있는 이 오는 소원법입니다. 여러분 소원 아시잖아요. 하나님의 소원이 뭘까요? 지금 하나님이 왜 거주의 경계를 한정해 주시고 다른 곳으로 옮겨 주실까요? 더듬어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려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근데 여기에 보면 더듬어 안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있는 이 A는 과거 시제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정해놓으시고 나를 그곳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을 발견하기를 소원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도 발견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휴리스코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여기도 보면 똑같이 소원법을 쓰고 있습니다. 소원법의 과거 시제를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옮겨져서 열심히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갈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새로운 직장으로 가서 그곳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그 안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만난다든지, 아니면 직장뿐만 아니라 사업장을 옮겨서, 아니면 이사를 하면서, 아니면 교회를 옮기면서 그곳에서 나의 신앙이 더 좋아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소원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왜 내가 갑자기 환경이 바뀌어서 이사를 해야 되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가 있구나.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소원이 있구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것이고 믿음을 더 좋아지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라는 것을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